안녕하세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지붕의 처마 내림과 다음 북쪽 지붕의 반자 부분 작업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캔틸레버와 테라스 부분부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면선을 아래로 육십육만큼 이동을 합니다. 자, 다음 캔틸레버의 위치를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도를 보면 테라스의 가로의 폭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어, 왼쪽 끝은 벽체의 선에 맞춰져 있고 오른쪽 끝은 벽체에서 계단 하나만큼 바깥으로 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먼저 단면 상세도로부터 자, 캔틸레버의 높이와 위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 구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레이어를 변경한 후 X라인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수직선, 수평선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아랫부분의 선은 이미 높이가 잡혀 있기 때문에 선을 하나만 그려주면 됩니다. 자, 다음 트림을 이용해서 자, 먼저 왼쪽 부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벽체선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트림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해놓고 이제 다시 한번 이 부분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끝은 자, 벽체선으로부터 계단 하나 정도 밖으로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셋 삼백만큼 자, 이렇게 평행 복사한 다음 자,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를 입면으로 변경하고 자, 중심선을 잠깐 동결시킨 다음 자, 필렛 다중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선 정리를 합니다. 자, 이제 테라스의 위치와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trim을 이용해서 자, 가려진 벽체선 부분을 제거해서 자, 이와 같이 캐노피, 캔틸레버의 모양과 위치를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제 하단의 테라스 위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ffset, layer는 current고, 자, 계단의 높이만큼 아래로 평행 복사한 다음 자, 캐노피 선에 맞춰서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자, 이제 fillet을 이용해서 간단한 선 정리를 하고 이제 trim을 이용해서 바깥으로 나가 있는 선을 먼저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자, 레이어를 맞게 수정한 후 테라스가 가리고 있는 벽체 부분을 이렇게 삭제해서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평면도상에서 보면 계단이 자, 남쪽과 동쪽 방향에서 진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계단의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offset 이백만큼 평행 복사를 하고 다시 offset 삼백만큼 평행 복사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fillet multiple을 이용해서 자, 계단의 단 모양을 만든 다음 extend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앞쪽 계단의 경계선을 만들어 줍니다. 자, 다음 자, 동쪽에 보면 이렇게 경사로가 확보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경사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계단 끝선에서 offset 육백만큼 자, 평행 복사를 하고 자, 라인을 이렇게 연결해서 경사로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자, 필요 없는 선은 삭제를 하고 벽체선을 아래까지 연장해서 이 부분을 완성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캔틸레버 부분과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테라스, 그 다음에 계단, 그리고 경사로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창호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남측 방향에서 보면 세 개의 창호가 있습니다. 자, 이 창호의 크기는 가로의 폭은 천팔백, 그리고 여기 있는 미서기 문의 경우는 삼천, 자, 여기 있는 현관문의 크기는 구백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평면도를 이용해서 거리를 계산해 보면, 자, 중심선으로부터 계산할 수 있고, 자, 벽체의 경계선으로부터 계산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더 간단한 벽체의 경계선으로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offset 백만큼 평행 복사를 하고, 다시 offset 구백만큼 평행 복사해서 자, 개구부를 먼저 확보합니다. 자, 다음 중심선을 동기를 시킨 다음 이와 같이 벽체 선을 삭제해서 개구부를 확보해 줍니다. 이제 문의 입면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프레임을 만듭니다. offset 사십, 자, 세 개의 선을 평행 복사하고, 자, 상단 부분을 필렛으로 선 정리를 합니다. 다음 offset 이천백만큼 문의 폭을 먼저 잡아주고 offset 사십만큼 이렇게 해서 프레임을 잡아줍니다. 이제 고정창과 문 사이에 경계가 되는 프레임을 선 정리하겠습니다. 자, 트림을 이용해 선 정리를 하고 이제 고정 창틀을 만들겠습니다. offset 육십, 다음 fillet multiple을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해서 완성을 합니다.
자, 다음은 문의 틀을 만들겠습니다. Offset 백오십, 세 개의 선을 평행 복사를 하고 아랫부분은 offset 이십만큼 한번 한 다음에 다시 한번 offset 백오십 평행 복사를 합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선을 fillet multiple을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해서 문의 틀을 모양을 잡습니다. 다음 trim을 이용해서 문의 모양을 완성합니다. 자, 이제 유리 부분에 있는 와이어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를 hatching으로 변경하고, 자, 먼저 중간점을 연결한 선을 그려준 다음, 자, 디디피 타입 명령을 이용해서 포인트의 모양을 이렇게 변경해 줍니다. 자, 다음 divide 명령을 이용해서 이 선을 육 등분을 합니다. 자, 등분점에, 등분점에 이와 같은 포인트 마크가 나타나면 객체 스냅을 노드를 추가하고, 자, 선을 복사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포인트 마크를 삭제하고 이 선들의 레이어도 hatching선으로 변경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손잡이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잡이는 간단하게 위치를 표현하는 정도만 작업하면 됩니다. Offset 구백, offset 육십, 서클 삼십, trim을 이용해서 선들을 정리한 다음 스케일 명령을 이용해서 두 배만큼 키우고 이 두 개의 십자선은 중심선 레이어로 변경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입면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 창호, 실외 여닫이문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